이거 어떡하지 이거?
배 집어넣어
이거는
자, 사과.
그냥 엄마.
가려야 돼.
그래, 그거 가려.
가려. 일단 네가 그
여보, 이거 줄까? 이거, 이거 줄까? 이거.
다시 집어넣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모든 귀찮은 건 다
자,
여자로 태어난 건
됐어. 무슨 저 여자 타령은.
남자는 여자로
아, 여기는 사과가 어떻게 입구에 사과가 하나도 없냐. 여기 사과 이렇게 많은데. 사람들이 일로 위로 안 올라오나 봐.
그러니까
여기까지 올 일이 없지.
이거 이거 많은데
근데 엄마 칼 꺼내서 몇 개 더 먹어보면 안 돼?
저 칼 줘요.
아.
왜? 먹어봐.
안 먹잖아. 누가 먹어. 근데 나는 이제 그래
나 먹어볼래.
나도 안 먹을래.
자. 세임아 그럼 너 이거라도 찍어. 우리 사과 먹는 모습 좀 찍어줘.
거기다 좀 넣자.
아니.
이 여자 카메라야?
아 그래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.
아.
뭔 소리야. 사 시, 시계 줘. 아 사과 줘요. 시계. 사과 줘. 시계 줘. <laughs> 사과 마음이 급해. 사과 줘. 시계 줘.
도대체 왜 마음이 급한 거야?
몰라.
그 속에 넣었는데 내가
아무도 너한테 빨리 가라고 하지 않는데. 내가 아침에 예언을 했거든.
뭐라고?
아침에 빨리 가야 된다고.
음.
그래서 너 아마 거기 도착해도 빨리 가자고 할 거잖아.
왜 이렇게 좋아해?
왜 이래? 왜 나한테 큰 소리를 하고 그래?
아, 개웃겨. 이거 화면 보면 아빠 진격거처럼. 아빠, 아빠.
아니 깎아 잘라줄게. 줘봐 미안해.
아, 나도 화장실.
어차피 한 입 먹고 버릴 거야.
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.
그래 빨리 가야 돼. 다들 나가야 돼. 세임아 가.
음, 이거 맛있다.
아, 싫어. <laughs> 어머나, 어머나.
이거 맛있네.
미안. 안경을 칠 생각은 없었거든.
맛있긴 다 물 마시구만.
어, 나름 귀엽게 나오는데?
이거 괜찮은데?
찍고 있어?
어. 얼빵샷 찍고 있어.
빨리 가자고 하더라고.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, 너. 몰라, 얘기하지. 내가 해줄 수 있는데.
아, 개웃겨. 아.
내가 해줄 특이하다. 그러니까.
무슨 포인트가 특이한.
걔는 웃음 포인트가 콧구멍이었어. 콧구멍을 보여줘야 좋아하네. 잘 봐. 자.
아, 그만해.
콧구멍을 보여주면 큰절을 하지요. 무슨 뭐 퀴즈 대회 같아. 왜 있잖아 거기 콧구멍 보여주면 큰절 하는데 아 사과밭 막
아, 배 아파. 아, 그만해. 아.
어, 특이하다.
특이하네 진짜. 하나 따 세연아. 깎아줄게.
그래.
나는 못 고르겠어.
못 고르겠다면서 제일 잘 고르잖아.
어 여기 큰 거 골랐어.
큰거 하나 또 잡았어.
저기 갖고 와.
아유, 잘생겼다, 사과.
자, 세연아 몇 입 먹고 버려. 귀찮아.
아이 좀
우리는 32불 충분히 한 것 같아.
별론데?
버려.
버려. 어차피 밑에
사과도 이거 봐. 깎으면 사과 반이 돼. <laughs> 사과 다이어트 시켜주시고 있어.
먹어. 그냥 됐어. 각자 먹고 싶은 거 따갖고 와.
음, 난 이쪽이 맛있는데?
못 믿어.
어, 먹고 싶은 거 따고, 아, 따고 오라고. <laughs> 아주 별로 안 웃겨.
뭐야.
<laughs> 아니, 근데 되게 웃기지 않아? 밥을 먹으면 <laughs> 되게 동물같이, 되게 알파카 같이, 음, 알파카 같이 먹는다니까?
이제 가보자. 저쪽에 뭔가 좀 달라 보여.
여기 가보자.
어, 저 원두막인데 저기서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삼겹살이랑 오늘의 점심.
문도막에서 뭐?
원두막 있잖아.
저기 미끄럼틀 탔던 데잖아.
아니 저기 아까 그 사과 사과 박스를 거기 있던 데잖아.
아, 저기?
응.
난 저기.
아 그렇지. 아 맞네. 저기 있어. 저기 미끄럼틀 맞고.
아, 이거 이쪽 우리가 내려왔던 데지?
그치. 일로 올라가면 돼.
이쪽으로 가면 돼.
그래, 이제 끝났지.
응.
가자.
엄청 크다 했는데 다 돈 거 같은데?
아니야, 다 안 돌았어.
그래, 안 들었다 해, 그냥.
지금 이분은 항상 급해. 여기 가잖아? 빨리 밥 먹자 그래. 빨리 밥 먹잖아?
그래 그냥 빨리 치워야 돼.
빨리 치우고 빨리 가야 돼. <laughs> 집에 가잖아? 그럼 또 빨리 자라 그래. 빨리 자잖아? 빨리 일어나라 그래.
아, 그만해. 자꾸.
빨리 무한 루프를 벗어날 수가 없어.
저 사과나무 참 이쁘다. 무슨 앵두 같아.
나무가 어떻게 앵두 같아?
아니, 빠, 녹색에 빨간 게 많.
아니 원래 사과가 저렇게 잎이 하늘로 이렇게 자라?
이거는 여보 이제 넣자. 이건 사람들 많은 곳으로 나왔기 때문에.
나무는 되게 오래된 나무고
어, 이제 줘서 이마. 다 먹은 것 같아.
아, 왜 재밌어?
아니 이게 나 밑에 나 사과가 썩어서 벌레가 얼마나 많은지.
엄마, 나도 양산.
갑자기 왜 한숨 쉬는 거야?
몰라.
그냥 가자.
양산.
양사는 양보할 수 없대.
양산이 생각보다 작아.
나도 양산.
그냥 선크림 바르면 되지 일인데.
난 발랐는데 아직.
이란.
나 선크림 있는데
아.
뭐 좀 줘, 쌤이.
차에 있어.
아, 아,
나도 차에 있어.
그건 없는 거 아니야?
종류도 세 가지.
훌륭하다.
아 우리가 저 없는 쪽으로 쓸데.
없이 돌았구나. 일로 바로 내려오면 되는데.
근데 사람들이 다 저쪽으로 갔어.
내가 일로 갈게.
그 돼지 경주 그런 것도 봐야 되는데.
돼지 경주는 뭐예요?
피그 레이스.
아까 거기 앞에서 했던 거? 바로 앞에?
물론 그거 한다 그랬어. 우리 입장료 그것도 포함이야. 이거
돼지가 겨- 돼지가
아니
얘기해줘야 보러 가.
경주를 해?
음.
내기하게 되는 거야.
아니 뭐 사과 먹어서 충분히 입장료 뗀 거 아니에요?
아니야.
그러니까 뺐지 충분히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볼거리가 또 있어.
응.
이거
됐어요. 세임아 꺼 이제.
벗어 벗어 벗어.
벗어
아 끄라고 그 너무 너 저렇게 하면 안 올라가.
응.